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시고 인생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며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를 씻으심으로 구원하여 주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이 아침에 다시금 찬송하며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그저 죄 가운데에 깨달을 줄도 모르고 자복하지도 아니하며 그 가운데에 자기의 고집대로 살아가던 어리석은 인생들이었으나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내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붙드시고 오늘도 그 생명의 은총 가운데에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리석고 연약한 저희들, 게다가 주님을 배반하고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하신 하나님의 부르심도 귀를 막고 외면하고자 하였던 저희들이었으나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이 아침에도 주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마만큼의 믿음과 또한 건강과 여러 형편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주님 앞에 나오고자 하였으나 그리하지 못하는 이들이 참으로 많고 또 이 아침에도 거동조차 힘들어서 힘겹게 그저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 저희들을 두셨사온데 주님의 베푸신 은혜와 사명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총인 줄로 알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순종하고자 하온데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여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또 말씀을 사모하는 특별한 은총을 성령께서 베풀어 주시사 주님 앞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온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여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가 예배당을 건축하는 일을 맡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 어려운 일인 줄 압니다. 그리고 저희들 일찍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러한 하나님의 크신 역사 가운데에 저희들을 들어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이 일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예배당만 세워져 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 각 사람의 믿음도 온전히 세워져 가게 하시고, 특별히 주님의 부르심 앞에 각 사람의 삶이 바로 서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교회 주님께서 핏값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가 예배당과 함께 바로 서는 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도 각 사람을 세우시며 크고 작은 공동체를 세워가시며 또한 온 교회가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 앞에 세워져가는 은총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일을 위하여 저희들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 모양으로 저희들이 힘써 기도하게 하셨는데 주여 저희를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간절히 구하는 가운데에 주님 앞에 집중하는 교회, 주님의 은혜로 온전히 이 모든 과정을 이제 진행할 수 있도록 힘을 얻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많은 성도들이 저녁 아홉 시 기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 많은 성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특별히 어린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각 가정마다 기도의 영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기도 가운데에 좀 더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성도들이 일주일에 한 시간 시간을 정하고 예배당에 나와서 또는 부득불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의 베푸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에 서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 기도하며 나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더욱 분명히 알아가게 하시고 저희로 무엇을 기도하게 하실런지를 깨닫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교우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안보하여 주셔서 해외나 지방에서 함께 주의 사랑으로 교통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같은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설 명절 연휴를 맞아서 이마만큼의 쉼과 또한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하여 주셨사온데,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각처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성도들도 그와 같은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해외에 있는 교우들, 지방에 있는 교우들, 병중에 있는 교우들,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고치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아침 주, 주님께로부터 얻는 놀라운 평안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시간을 맞게 하여 주실기를 기도드립니다. 해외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 동역자님들, 하나님의 장중에 오늘도 새로운 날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기뻐하는 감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와 동행하는 가운데에 어려운 일 만날지라도 헤쳐가도록 힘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간에 있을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새벽 이슬 청년들에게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젊은 날부터 주님을 만나는 특별한 은혜를 베푸셨으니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이 험한 세월 믿음으로 헤쳐나가는 믿음의 장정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수련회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예비하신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절 연휴 이제 마지막 날을 맞아서 귀경길에 오를 우리 성도들의 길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일상으로 다시금 열심으로 나아가기를 준비하는 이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힘을 얻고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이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유월절 때가 다가왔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예루살렘으로 오르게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예외가 아니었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셨습니다. 그러나 이 유월절은 특별한 해의 유월절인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의 역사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질 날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셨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에 걸쳐서 그 일을 예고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했습니다. 무교절은 이제 유월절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어지기도 하는데 일주일을 지킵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어떤 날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까? 출애굽기에 나오는 대로 애굽의 노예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그리고 마지막 재앙, 모든 애굽의 장자들 그리고 심지어 짐승의 첫째 난 것까지 다 쳐서 죽이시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리 알려주시기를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바르면 죽음을 겪게 되어지는 모든 애굽의 집집과는 달리 그 사자가 넘어간다, pass over 한다, 파세흐라고 하는 말인데, 이 넘어간다는 말로 유월, 구원을 얻는다는 그러한 사건에서 기원한 일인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기억한다는 것은 뭡니까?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구원을 얻었다는 그 사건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이제 십자가를 지시게 된다는 사건을 마태복음에 보면 아예 날짜를 특정하셔서 일러주시기까지 하는데, 그것은 모든 죄에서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다시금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셔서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사건으로 구약 제사를 완성시키신다는 의미고, 그리고 모든 백성들을 향한 구원의 사건을 새롭게 갱신하신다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절 일주일 동안 무교, 그러니까 누룩이 없는 빵. 여러분, 누룩이 없는 빵은 어떤 의미냐? 이제 빵을 이제 맛있게 그 먹으려면 이제 또 그리고 적당하게 식감을 가질 수 있도록 부풀어 오르게 해서 먹게 하려면 이제 발효가 되어지는 누룩을, 이스트를 넣고 이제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부풀어 오르죠. 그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임박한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면 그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룩 넣고 뭐 이렇게 할 새가 없는 겁니다. 빵을 그대로 그냥 누룩 없는 채 얼른 만들어서 급히 먹고 이제 길을 떠나야만 하는 그러한 심판의 때. 그래서 무교절의 음식이라고 하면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 쓴 나물이라는 맛은 또 의미는 뭐냐 하면 나물 중에서 이제 본래부터 이렇게 먹기에 불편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쓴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거두어 놨다가 얼만큼 시간을 뒀다거나 혹은 소금물 같은 혹은 다른 이 무슨 첨가물을 넣은 물 같은 데서 이렇게 물을 그 나쁜 독소 같은 것들이 빠져나가도록 하여서 이제 먹을 만하게 만들어서 이제 무쳐 먹는 혹은 뭐 데쳐 먹는 뭐 그런 그 과정 자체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을 이렇게 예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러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무교절 음식은 바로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이제 구워서 이제 먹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이 십이 절에서 뭐라고 묻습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나이까? 그런데 여기서는 단지 어디로 가서 어떤 장소만의 의미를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 어떻게 해야 이렇게 유월절 음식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유월절 음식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흡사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리아산으로 향해 가는 과정 속에서의 대화가 연상이 되곤 합니다. 이삭은 이제 그 땔감을 가지고 아버지와 함께 걸어가면서 이제 제물은 어디에 있느냐고, 잡을 어린 양은 어디에 있느냐고 그렇게 묻죠. 그러니까 자기가 제물인데, 예, 제물은 어딨냐고 이렇게 묻는 것은 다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이 유월절에 희생 제사의 제물이 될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다 깨닫지 못한 제자들은 유월절 음식 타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유월절의 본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셔서 모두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뜻에 이렇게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호구지책에 이렇게 매여 있는 그런 지극히 현세적인 인간의 모습을 대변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야, 그게 아니란 말이야 하시면서 이제 다시 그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대답을 하십니다. 제자들 중에 둘을 보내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를 따라가라. 이게 첫 번째 미션입니다. 두 번째는 어디로 그가 들어가든지 그가 들어가는 집의 주인한테 선생님의 말씀, 즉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라. 선생님과 제자들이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게 하시려고 제자들에게 두 가지 장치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첫 번째 장치는 바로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뭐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들이 뭐 많을 테죠, 흔할 테죠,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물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의 사람은 이렇게 남성 명사입니다. 남자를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 이렇게 지고 가는 사람은 여성들이었습니다. 물동이를 이렇게 우물가의 여인들에 관한 이야기도 우리가 잘 알듯이 물동이를 메고 가는 사람은 뭐 아주 예외적인 경우도 있을지 모르지만 뭐 거의 여성이었다고 이제 봐야 하는데, 물동이를 이고 가는 남자를 만나게 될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확증할 수 있는, 그들이 깨달을 수 있는 하나의 장치였습니다. 또 한 가지 장치가 있다면 그것은 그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그와 그를 따라가는 것과는 사실 상관없이 그 집 주인에게 객실을 하나 내놓으라고 했을 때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면 적은 그룹이 아닌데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큰 방이 마련되어 있을 것이라는 장치입니다. 그런데 유월절에는 모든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큰 방이었다면 아마 작년에 왔다 돌아가는 길에 어떤 그룹에서 예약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오는 그룹이라고 한다면 좀처럼 방을 얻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방이 있었더라면 아마도 벌써 누군가의 예약 명단에 있었을 것이겠습니다. 그런데 그 객실이 있을 것이다. 그에게 객실을 내 구해라, 얻어라, 이렇게 일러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표현이 아주 재미, 재밌습니다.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러한 의미의 말씀이지요. 자, 그대로 어, 되어질 것을 두 가지 장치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들로 예비하였을 때에 십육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십육 절은 간단하게 표현되어져 있지만 그 명령을 받아서 보냄을 받았던 두 제자가 느꼈을 그 감동은 어떨까, 그 감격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동이를 이고 가는 남자가 세상에 어디 있어? 이런 마음이 한 구석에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아니 이런 시즌에 무슨 방이 어디 있어? 우리가 다 들어갈 방이 어디 있어? 이런 생각은 혹 하지 않았을지 모르겠으나 정말로 예수님 말씀하시고 일러주신 그대로 모든 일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는 깊은 감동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우리도 이와 같은 감격을 얻기를 때때로 소원하게 될 것인데, 그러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대로, 십육 절의 말씀처럼 하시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고 예비하신 은혜를 만나는 감격을 얻게 될 것이지요. 십칠 절에 보면 날이 저물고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와 함께 다 앉아 먹게 되셨습니다. 어, 소위 흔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의 장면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뭐 식사하시는 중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자, 그 자리에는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너희 중에 한 사람이라 하는 말에 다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반응이 바로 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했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이 보인 반응을 보면 나만 아니면 될 텐데, 나, 바로 그 예수님 말씀하신 그 주인공이 바로 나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그 해당되는 사람이 바로 나라고 한다면 아마 나는 큰 벌을 받을 것이다 정도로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동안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냥 자기만 아니면, 그러니까 이런 사건이 혹시 있더라도 나만 아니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에 자기 생각이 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운신을 이제 여러 가지로 살피려고 하는 마음에 갇혀 있는 지극히 어리석고, 그리고 예수님을 아무리 따라다녔어도 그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인생의 모습을 우리는 다시금 보게 됩니다. 이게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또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와 같은 어리석음으로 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십 절에 보면서 나는 아니죠, 나는 아니죠 하는 이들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열둘 중에 하나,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시면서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그릇에 손을 넣는다는 건 어떤 의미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된 식사법은 이제 어떤 그 우리로 말하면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소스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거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놓고 빵을 뜯어서 이렇게 찍어서 먹는 겁니다. 처음에 이제 중앙아시아나 이제 북부 아프리카나 혹은 이쪽 지방을 갔을 때 그렇게 먹는 것이 정말 익숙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음식점에 가면 식전 빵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빵 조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올리브유 같은 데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한 조각 먹지 않습니까? 물론 그보다 많이 나왔지만 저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빵이 이렇게 나오고 뭐 기름 같은 것 혹은 그야말로 소스 같은 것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떼어서 이렇게 찍어 먹는데 그게 다더라고요. 그게 그, 그걸로 끝이에요. 별다른 음식이 없습니다. 조금 음식이 풍성하면 정말 구운 양고기가 나오듯이 먹을 고기들이 나오겠지만 그 음식 먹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빵을 떼어서 이렇게 찍어 먹는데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 그러니까 같이 음식을 찍어 먹는 자라는 뜻인데, 이 말은 예수님과 그토록 가깝게 가까운 관계와 가까운 거리 속에서 함께 뭐 음식을 먹던 동반자였다는 거예요. 최후의 만찬의 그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 그림을 보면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예수님 가장 가까이에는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야고보 뭐 이렇게 앉아 있고, 그 건너편에 그 옆에 베드로와 요한보다 옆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으로 볼 때는 왼쪽이 되겠죠. 세 번째 사람이 가룟 유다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하는데, 사실 그 자리에서 뭐 예수님 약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하고 이렇게 팔을 같이 했다 아니다 뭐 그걸 규명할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껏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고 같은 음식을 나누었던, 같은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 같이 먹는, 우리로 말하면 한 식구와 같았던 사람들, 그 가운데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예수님 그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게다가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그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또 하시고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았겠다는 이야기까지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를 지금 한마디로 그냥 돌려서 치는 겁니까? 회개할 기회를 마지막으로 주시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뭐지? 누구지? 누구 얘기하시는 거지? 이럴지 모르지만 그는 알고 있었거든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도록 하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부르심이었다는 겁니다. 때때로 제가 여러분의 설교자로서 설교를 전할 때도 가끔 그런 걸 느끼지만 아마 여러분들은 평생토록 어떤 설교를 들으실 때에 말씀을 읽거나 혹은 책으로 신앙서적을 통해서 말씀을 풀어보게 되실 때에 이 마음에 이 찔림을 경험할 때가 있으실 겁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뭔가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아주 편안하기보다는 이 말씀이 나를 굉장히 그 끌어당기는, 나를 찌르는 듯한 그런 말씀으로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고치시고 그리고 온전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스스로 깨닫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로 들어오게 하시는 거죠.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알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깨우쳐 알게 하시는 교훈인 줄로 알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마땅한 반응을 보여야겠는데, 많은 사람들은 기분 나쁘게 여기고 화를 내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보다는 오히려 반대로 등을 돌리는 일은 혹시 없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여러 모양으로 깨우치시고 부르십니다. 나와 전혀 상관없는 어떤 사건, 옛날 이야기로 듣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새롭게 부르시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주십니다. 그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새로워지는 은총을 얻게 되어지시기를, 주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말씀 앞에 온전한 회개와 그리고 겸손한 순종으로 다시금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새로운 결단이 있는 귀하고 복된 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부르시고 다시 말씀하시고 다시 저희들을 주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자기의 그릇된 생각과 행실대로 갔던 배반자와 같은 인생들이었으나 오늘도 불쌍히 여기시사 긍휼 베푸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깨우쳐 알게 하셨사오니 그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